아, 자식들 말 잘 듣지.
아,
집에 가면 마누라가 밥 해주지. 뭐 청소 다 화안 해놓지. 뭐 기분 나쁠 일이 없어.
아, 그럼 항상 기분 좋게 사시고,
성질 날 일이 없어. 아, 항상 기분이 좋지. 항상.
그러면은 이제 그 지금까지 87세 되실 때까지 아파 본 적도 거의 없고,
아이가 술병에 나갖고 30일을 물을 안 먹은 거 아니라 못 먹었지.
아파 본 적은 좀 있지만, 음,
먹으면 너무 아픈 게.
아, 그런 적도 있으셨네.
육아 보장에 나갖고 먹으면 너무 아픈 게.
그때가 언젠데요?
그때가 45, 아, 예, 45살, 45살, 45살 때.
아, 40, 45살 때. 그럼 그때 아프시고 이제 그 뒤로는 안 아파요.
아, 그 뒤로는 이제 안 아파. 그 뒤로는 안 아파.
그러면 뭐야, 예방주사 같은 것도 맞아본 적도 없고.
아, 그런 거 일절. 뭐, 감기에 장사하고, 무슨 뭐,
그럼 감기도 잘 안 걸리시고.
감기 안, 그런 거 신경이 안 쓴단 게. 감기가 다 뭐여.
아,
뭐, 그런 걸 물어와. <laughs>
그러면은 허리도 안 아프고 이제까지 관절을 무릎도 안 아프시고.
헌 지금 아파 보니 없고. 아이가, 관절이 왔어. 여기도 다치고, 여기도 다치고, 요거 벌어가지고 버렸어, 배가.
음, 음,
그래갖고, 일을 하면 이제 그가 조금 안 좋아. 그 이제 쉬면 또 괜찮아.
예, 좀 괜찮고.
아, 쉬면 괜찮고. 근데 그 대신 거시기를 먹어.
아,
유근피를 데려놓고, 내가 저혈압이거든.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삼가리를 먹어.
아, 인산가루 같은 거.
인삼가리를 그 사서 뭐 그 주문하면 딱 보내주거든.
아, 그러면 인산가루 같은 거 드시고, 그 다음에 단식, 그러니까 금식기도 같은 거 하면서 단식을 하시네.
금식기도는 이제 이 저거 농사일 끝나면, 매상 끝나면 이제 한 일주일서 이제 어떨 때는 한 5일 6일 돌 때도 있어.
음,
그렇게 빨리 응답 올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일주일도 잘 안 올 때가 있고 그래. 그 응답이 참 신기해.
아, 그러면은 이제 단식을 하시는 거죠? 물만 먹고, 이제.
아, 물을 일주일 안 먹지. 물을 먹으면 한 번은 20일을 했어.
물도 안 드셔요?
21일을. 물을 먹고 21일을 한 뒤 응답이 안 와.
물 먹고,
그래서 보식하고 새로 딱 물 안 먹고 6일 만에 딱 응답이 와버리더만.
아,
그게 뭘, 응?
아, 금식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금식은 지는 그때 그 45살 먹어서 일어나갖고 3년 후부터 시작했지.
그럼 48살 때부터.
아, 46살부터 시작하고 지금까지.
그러면 거의 그것도 40년쯤 됐네요.
매년에, 딱 5일도 오고 일주일도 오고 응답이 왔고 5일에도 응답이 올 때가 있단 게.
음, 음, 그러면 이제, 아, 그럼 40년 동안 매년, 매년 뭐 5일에서 6일 정도 금식을 꾸준히 하셨는데, 그럼 물도 안 드시고 그냥 아무것도 안 드시고 그냥.
응답이 영상스럽게 와. 아, 매년에. 아, 물 안 먹어. 아, 아까 이해가네.
그니까요. 예.
20일을 물 먹고 금식했는데 응답이 안 오더란 게. 그래서 새로 보식해갖고 이제 물 딱 끊어버리고 시작했죠.
아,
근데 6일인 게 내려가더라고.
그러면 이제 지금은 집에서 하시고.
아, 집에서 그냥 해.
어,
금식 딱 시작하면 천당에 간 것이 아니라 마음이 얼마나 편하냐 막.
아. 그럼 집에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드시고 그냥 가만히 있으시는 거예요?
편해버려. 뭘 안 먹으면
아니면 책 보고 뭐 성경책,
이제 성경이나 읽고 그러지 뭐.
쉬시는 거네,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제 산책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낮으로는 저리 중간에 산에 올라가서 좋게 쉬어갖고 내려오고 그래. 근데
보통은 금식은 해도 물은 먹는데 물도 안 드시네.
이제 물 먹는 사람들이 눈은 아까 얘기하네.
그러니까 물이 안 맞나 보네.
늦은 게를 안 해. 늦은 게로.
아,
빨리 그 응답을 받아버려야지. 그거 이제 20일, 40일 하고 있을 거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금식하시고 보식하시고 그러면 한 2주?
그러죠. 근데
예,
무엇이야 돌아온다. 예를 들어서 뭐 몸에 어디가 좀 안 좋은 데가 치료가 된다든지 자기가 알아.
예, 좋아진다거나, 아,
그 금식한 효과를 본인이 분명히 알지.
하고 나면 저도 한번 해봐야 하려나 보네요.
해보양 아니라 금식은 부작용은 없다는 것만 알면 돼. 100%란 게 100%. 딴 건 100%가 없는데 금식은 100%라.
부작용은 없으니까 한번 해볼 만하다.
부작용이 없으니까 이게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아,
그게 이제 집, 생딩이는 집 서기가 힘든 게, 요양원, 뭐냐, 그, 기도원 같은 데 가서 한 거 있죠.
그렇군요. 금식원 또 있죠. 금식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예, 남은 금식 기도원이 있거든. 그리고 광주 어디도 있고 사방도 있어.
예, 많이 있더라고요.
뭐 골골 있어. 경상도도 뭐 있고 사방가 있어. 근데,
그러면 건강 비결이 금식이시네.
아유, 어쨌든지,
금식도 하시고 이제 꾸준하게 농사도 짓고.
그